와, 이거는 진짜 사고인데.
와, 이 뭐야 이거.
카리스마 남쪽 파이팅!
화이팅! 어, 그냥 올라가 볼게. 삼촌은. 앞에 받쳐요, 나. 범퍼 받치죠. 가, 계속 가면 받치죠. 자, 스톱, 스톱! 스톱! 윈치! 스톱, 스톱! 어, 나도 안전벨트 매야지. 아빠 뭐 다 해요?
브레이크 밟어. 와. 핸들 풀어. 와.
안 봐세요, 안 봐세요.
No.
후진하면 뒤에 삽을 뒤에 파.
아, 얘 사진에 좀 잘 안 담기네. 아, 전혀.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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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브레이크 밟고 윈치만 윈치만 브레이크 밟고 윈치만. 악셀 악셀 밟아도 돼요. 악셀 줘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떨어져요. 이렇게 대가리 돌려야 돼. 아니다. 와, 기가 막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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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네. 긁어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도 여기에도 장난이 아니다.
위에가 더 빡세.
어? 여기에도 장난이 아니야. 여기 왔다 나왔다 끝이 아니야.
이제부터
여기 나가려면 저 위를 통과를 안 하면 못 나가요.
이렇게 나와요. 핸들. 후진하면서 위치 가면. 네. 출발. 핸들, 핸들. 핸들 더 쏘잖아. 어. 잘한다. 잘한다.
김성.
어, 쫄깃하겠는데?
김성 김성.
야, 이거 두 터지면 이제 끝나는 거야. 아, 이거 두 터지면 이제 끝나는 거야. 거기서, 거기서.
쫄았습니까? 조금.
올라오면요.
예.
이 조속바퀴가 여기 타야 돼.
얼만큼요?
이만큼?
오케이.
반말해도 이해해요. 그냥 와. 더, 더, 더. 야, 거기 못 올라올 것 같은데. 핸들 풀면서, 핸들 풀면서. 그렇지. 일자로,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 앉아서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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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어. 오케이. 이제 일자로 여기 여기 지나가야 돼요. 앞바퀴가 지나니까 그대로. 안돼, 안돼, 안돼. 미끄러져서 걸어, 걸어. 전진. 윈치 그만 당기고 전진. 전진. 당겨, 당겨. 스톱, 스톱, 스톱. 당겨, 당겨. 그만, 그만, 그만. 악셀. 오케이, 천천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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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핸들 돌리고, 핸들 돌리고. 아니, 조수석으로, 조수석으로. 윈치 살짝만 당겨요. 윈치 살짝만 당겨요. 한 번만. 좀만 더. 조수석으로 좀만 돌려요. 핸들 안 돌아가죠. 전진, 전진, 전진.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윈치 당기면서. 스톱, 스톱. 윈치 당기고. 잠깐만. 아니, 아니, 밀고 돼. 가, 가, 가. 천천히 있다. 윈치 그만 당기고. 가요.
어허. 어허. 어허.
아, 빠졌.
살살 앞으로 전진. 안돼, 안돼. 좀, 좀, 좀 당겨야 돼, 당겨. 전진. 아, 당겨, 당겨, 당겨. 핸들 다 당겨. 아, 됐다, 됐다. 까지진 않는다.
밟아요. 네, 그 상태 유지하고.
똑같아.
돌아버린다니까요, 진짜. 계속
아. 아, 와봐, 와봐, 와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냥 윈치로 가.
아니요, 여기만 물리면 될 것 같아서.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핸들 안 돌아가게 계속 잡아요. 그대로, 그대로. 어, 천천히.
됐다, 됐다.
핸들 이제 운전석으로 살살 풀면서 올라와요. 운전석으로 살살살, 살살살.
됐다, 됐다. 됐다.
천천히. 그대로. 여기가 앞바퀴가 지나가야 돼요. 여기가요. 그러니까 조수석으로 이제 조수석으로 올라가면서 조수석으로 최대한 감아요. 안 되면 윈치 당기면 되니까. 야, 윈치하자.
난리 난리 좀 아니네.
어제 앞에 악셀 주고.
살짝 놔줘, 살짝 놔. 반대로, 반대로. 수덕, 윈치만 당겨봐요, 윈치만. 조석으로 감고. 아, 가오지 말고. 위로 후진, 조금 후진, 후진. 조석으로 감으라고, 조석, 조석, 조석.
이렇게 이쪽으로 돌리면서.
어, 조석으로 후진. 반대로. 거기는 운전석이고, 아니, 거기는 운전석이고, 조석으로. 이거 핸들, 핸들 돌아가나 한번 돌려봐요.
안 돌아가요.
조금만 더 가봐요. 오케이, 이제 핸들 감아봐요. 안 돌아가요? 어, 거기다 놓으려면 앞에다 놔야 돼요.
우와!
윈치 끌고 후진. 이 자리가 더 지랄 같아. 근데 이따 올라오면 그죠?
네.
그래서 조금만 옆으로 와요.
잠깐만 좀 보고. 네, 잠깐 여기서 돌 한 개만 하고.
네.
홍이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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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핸들이 안 돌아가지.
네.
핸들만 일자로 되면
홍이야. 후진하면서 핸들 여기 꺾어봐봐.
앞을 만들어야 돼.
구독.
핸들이 안 돌아간다. 아, 미치겠네.
이제 핸들 일자로 올라오겠다. 아까는 꺾여 있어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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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윈치만 당기면 당겨져. 조금만 당겨봐요. 그렇지. 조금 더. 됐다, 됐다. 우와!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 in the sedative. Gotta show 'em what I got, I'm competitive. You know I'm about to go off, I won't let 'em when I take a stab. I wanna chase a bag, I wanna weigh, I can change all the things I lack. I got a face the facts, I got a taste Got me obsessed with the rest, I got an itch to scratch.
많이 기울어. 손 까져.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제일 잘했어. 그대로 여긴 잘하네. 윈치 풀고. 그렇지, 그렇지. 윈치 그만, 윈치 그만. 윈치 풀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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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좀 더, 좀 더. 됐어, 됐어. 이제 윈치 풀고. 이제 풀러도 돼. 스톱, 스톱.
오, 섰다.
아, 차 있으면 같이 차 있어요.
왜 보내줘도 못 가?
뒤에 차, 뒤에 차.
안 돼, 안 돼. 오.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 I'ma stay loud, stay proud, never heading south. I be straight now, call it word of mouth, can't put me down. I be getting now, you can never doubt. Now
영상, 영상 비켜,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Sound, go another round, bitch, I'm mission bound, can't stop me now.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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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여기 올라갈 수 있는. 잠깐만, 잠깐만. 안, 안 깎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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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와, 올라온다.
자, 핸들 이제 반대로 하면서 보세요.
핸들 안 들어가죠?
밟아야 돼요, 핸들.
안 가게 만들어놨다니까, 이게. 유압을 넣어야지.
아, 딱 좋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와, 올린다, 올린다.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 와, 됐다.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I won't give up here. Cause I know that I want it, know that I want it, I'll make it, I promise.
밟아요, 밟아.
위치, 위치 빼야 된다고, 이게. 오, 형님. 요, 여기 얹어서 그냥 가면 돼요.
아니, 가만히 있거라, 요, 어, 한쪽에 심한 방송이 많아갖고. 와, 존나 헷갈린다.
그 요만 들렸는데, 빨리.
아니, 상관없어요. 어, 어. 앞, 앞으로 와, 차가 와, 차가. 네. 와. 좀더 갖고. 앞으로, 쭉.
와, 됐다.
말랑 말랑.
말랑 말랑이야?
이전.
이전?
이전.
차를 밀어.
I just wanna stay bad, stay mad, chip on my shoulder cause they treat me like an outcast. I ain't gonna take that, stay back, I'll be swinging hard till the hits come in all caps. I ain't gonna lay back, pray that someone's gonna help me, ain't nobody like that. I ain't gonna wait, that's all fact, give me one shot and I'll never get the throne back. I'm sick of being cautious, I'ma go cause something, can't stop this. I'ma steal everybody's lane, call it shoplift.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when they thoughtless. Taste the pain, it's like candy canes. It makes me go change into a better frame, into a better name. Society's insane, we all live for fame. Yeah. I'm bad, I just wanna live life. This life, I'm crazy, I'm mad. No cap. Only God wants you, better go live it up. Cash in the bag, stadium packed. Baby, I'm bad.
나오면서 야, 감아야 된다. 야야야야, 위치 위치 위치.
우와.
야, 기가 막히다. 살짝 밀어줘, 살짝 밀어줘. 아니야, 트라우마 생겨, 잘못하면. 아니면 이거는 당겨볼까? 어. 좋아, 좋아. 아니야, 이제 차 빼도 되겠다. 나와서.
안 올라간다고 앞에